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뭔가 사건 사고를 만들어야 돼 지금. 메뉴인데 안 먹어볼 순 없겠죠? 그 유튜브를 위해서 개구리. 어? <laughs> 이거 술맛 난다.
약간 그 냉면집에.
오! 나 성공했어! 인서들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HOONY's. 저는 콘서트를 위해 타이페이로 가는 중입니다. 한국에서 타이페이까지는 2시간 30분 정도 걸리고, 참고로 옆자리는 우리 찌노입니다.
아, thank you. 여기 완전 또 현지 local 분위기 vibe. 줄을 좀 서야 되나 보다. 저희가 예약을 안 하고 와가지고.
족발 나왔다, 족발.
그래, 승윤이가 족발국수 얘기하길래 족발로 왔어. 색깔 보세요. 저 맛있겠다, 족발덮밥.
깔끔하다.
정수.
해가 엄청 쨍하네 여기.
족발 껍데기인가? 족발 나왔어요. 족발 덮밥. 우육면이죠. 아, 세트.
아, 이렇게 같이 먹는 거?
이제 세트로 나왔고. 맛있게 먹자.
족발 덮밥.
이야.
아, 뜨거워, 뜨거워. 진짜 맛있네.
맛있어? 어떻게 그 장충동이랑 달라?
달라, 달라.
국물 좋다. 그래?
국물 좋아?
사실 우육면 기름은 좀 너무 heavy한데 맑아서 좋아.
깔끔하다.
우리 많이 먹더라고 이거.
깔끔해, 깔끔해.
그러네. 야, 해장용인데?
먹어봐, 먹어봐. 여기서 뜨고 있는 커피래.
이게?
자연스럽게. 먹을만해요?
고소하니 좋아.
좀 싱거운데? 네. 오프닝부터 해볼까요?
네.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분량이 안 나와 지금 대만에서. <laughs> 내용이 없어, 내용이. 유튜브가 큰일 났어.
아니 이승저승 우리가 분량 다 뽑아주는 건데 왜 분량이 안 나와 왜?
분량이 없어 지금. 오늘 점심 먹은 거밖에 분량이 없잖아 지금 대만에서. 아, 뭔가 사건 사고를 만들어야 돼 지금.
사고를 어떻게 만들어? 아니 아까 내가 수영하는 거라도 와서 찍지.
또 저번 주에 그림이랑 똑같잖아. 방콕에서 수영했잖아.
야시장 가고.
머리 예민하네.
야시장 방문입니다. 리허설도 중요하지만 통화지의 야시장이래. 야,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마음껏 골라봐.
오케이.
큰 야시장에 뭔가 좀 다른 게 있어?
아, 안녕하세요. 아, 또 위너를 또 알아보셨네. 와, 이거 뭐 스트리트 푸드의 정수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맛있는 고소한 튀김 냄새도 나고, 꼬치집도 있고, 생과일 주스 이거 줄 많이 서네. 여기 디저트 이것도 많이 드시네. 야, 진짜 뭐 스트리트 푸드의 천국이다. 탕후루? 골라봐.
걸어라.
이거 소시지 먹어보자. 이 소시지 참 많이 먹더라.
아니면 후추 아니면 고량주.
고량주는 소시지 안에 술이 들어간단 말이야? 아, 그러면 고량주 둘, 일반 3개. 찍어야죠.
술.
하나씩 들어.
어.
아, 이게 저거네.
이게 술 그거야? 어우.
카메라, 카메라. 연출.
<laughs>
먹어. 오! 진짜 맛있어. 오! 이게 근데 무슨 맛이야?
이거 기본.
기본. 우와.
이게 술맛. 안에 뭐가 씹히는데 맛있다. 우리가 아는 그 소세지가 아니네.
아니 술맛이야?
아, 술맛 한번 먹어봐.
술맛. 이게 오리지널, 이게 맛있어.
술맛 난다. 고량주 맛.
꼬랑지 맛이야. 이게 오리지널 진짜 맛있어.
고량주도 먹을만한데? 아, 소세지가 별미네 진짜. 대만 소세지가. 안에 돼지 기름이 식감이 살아있고 그냥 일반 다 고기를 먹는 느낌과 보통 그 소세지, 간 소세지 사이에 있는 느낌? 저는 평소에 소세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훈연한 맛도 나고 뭔가 마리네이드 된 그 돼지고기를 하여튼 몰라, 그 중간에 있는 지점이야. 막 너무 안 짜서도 좋아.
지금은 찌파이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또 우리 현지 프로모터 선생님의 로컬 맛집인가 봐.
대만에 왔는데 찌파이를 안 먹어볼 순 없죠?
와, 근데 진짜 간판 봐라. 이 local vibe. 찌파이.
다 팔린 것 같은데?
아, 있다. 뒤에 있다. 4개 주세요. 4개.
지파이 좋아.
4개. 저게 아까 그거네.
102 타워지 저거.
102 타워.
밤에 예쁘긴 하네. 약간 이 빨간 빛을 받고 찍어야 돼. 그래야지 그 느낌이 살아요.
빨간 빛이 어딨어?
이거.
아,
홍등을 지금 얼굴 빨개 보면.
그래?
어.
아, 술 많이 먹었네.
아 취한다.
<laughs>
아, 아까 저거 먹어가지고.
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이거 매운 거, 매운 거.
네, 이거 매운 거. 중간 정도.
찌파이.
아, 드세요?
어.
오!
이거 맛만 봐, 맛만 봐.
아, 진짜 맛있어.
노나 먹어, 노나 먹어.
맛있어.
양념이 좀 달짝지근한데? 생각보다?
달아.
우와!
야, 맛있다.
아, 그래.
같이.
어제 하세요.
아, 끝.
야, 맛있네.
맛집 인정.
우리가 아는 지파이는 좀 텐더 같은 느낌이고, 이건 완전 틀리네.
근데 여기가 튀김을 미리 튀겨놓고 저기에 기름을 쫙 빼는 것 같아. 본토의 지파이는 이 딱 닭고기도 얇아가지고 딱 그 바삭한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디저트 팔아요?
아니, 디저트는 아니고 이런 그거.
응. 아, 바오번?
예.
원래 디저트가 목적이었는데 가게 안에 시원한 에어컨도 나오고 잠시 앉아서 쉴 겸 가게 안으로 들어왔어요.
시원해. 아이고야. 시원해, 시원해. 만두 비주얼 보소. 그런 소림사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찰진 거.
그래, 딱 야, 찰진 거 봐.
어쩜 이렇게 예쁜 만두가 왔지? 와, 어떠? 국물 맛이 국물이 아주 좋아.
국물 어때? 약간 그 냉면집에 그 육수 주잖아.
아, 짜장 육수.
그런 느낌.
고깃집 빵.
고깃집 빵?
저는 고수를 좋아해서 항상 듬뿍 추가해서 먹는답니다.
이 중국 드라마에서 나왔던 만두를.
먹기 좋은 맛이야 그냥. 불편한 그런 느낌이 없어.
지금 1등 뭐야 오늘?
지파이.
아, 지파 1등?
근데 나도 진짜 지파이가 진짜 맛있더라. 바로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
그것도 그런 영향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
튀기자마자 먹어가지고.
나 소세지 양파.
소시
왜냐면은 지파이는 맛있긴 한데 뭔가 좀 먹어본 느낌이고
아, 그렇긴 해.
느낌이 있는데,
왠지 한국에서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소세지는 여기만 있을 거. 맞아, 맞아, 맞아.
소세지는 이게 뭔가 좀 새로웠어.
그 의견에는 동의하는 바입니다.
아, 그렇긴 해.
여기는 에어컨이 나오니까 가산점.
엄청 큰 야시장은 아닌데 그래도 군데군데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나가다가 게임도 한 판 해봤어요.
난 콜라 하나 뽑을게.
진우 잘하네. 약간 천장을 맞춰서 빡 하면 되지 않을까?
앞에 있는 걸 실패해서 저도 뒤를 노려봤는데요.
어! 오! 나 성공했어!
됐다. 뭐?
저기.
와!
와우! 나는 성공했어. 찍었어? <laughs> 찍혔어? 여기가 포야 지금 가고 있고, 여기가 지금 대만의 올리브영 같은 뷰티의 성지라고 합니다.
시원해.
코스메틱 여기 쫙 있네. 승현아, 내가 추천해줄게.
뭐 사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아, 그럼 내가 추천해줄게. 이거 내가 쓰는 거 일본 가면 쓰는 거거든?
폼 클렌징?
아니 이거 이거 있네.
선크림?
이거 써라. 나 이거 쓰는 거잖아.
형이 쓰는 거다.
우리 일본에서.
쌀.
이거는 콩.
이거보다 좋아?
이게 좀 더 잘 씻겨. 그것도 건조하지. 근데 이거는 좀 그래도 수분감이 좀 있지.
승윤이한테 제가 평소에 쓰는 선크림과 폼 클렌징을 추천해주고 숙소로 돌아가기 전에 들린 버블티 가게.
이거 써도 되고, 이거 취향이야, 취향.
대만하면 생각나는 버블티. 안 먹을 수 없죠.
살얼음이 있어가지고 엄청 시원하다. 이제 내일 공연을 위해서 숙소로 복귀하도록 할게요.
여기 오리.
사람 많은데? 뭐 완전 골목길에 있는 동네 맛집이네. 와, 맛있는 냄새. 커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대만에서 일식이 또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또 승현이가 맨날 또 일본 가면은 커리 좋아하잖아. 얘가
아유, 저도 최애 음식 중에 하나가 예, 카레랑 뭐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죠.
1번이 커리야?
뭔가 묘한 게 약간 파스텔
그러네. 파스텔 레인저인데 오늘 파스텔 레인저 핑크, 파스텔 블루,
귀여운데 귀여운데. 블루.
파스텔 그린, 파스텔 핑크.
오.
승윤이가 좋아하는 카레를 먹으러 왔어요.
맛집입니다.
맛집이 맞아요?
맛집이에요. 맛있어요.
맛집이래. 승윤이가 맛집이라고 합니다.
카레 다 녹네.
두 분 다 카레를 조사 드시네요.
당연하죠. 비벼 먹어야죠.
전 안 비벼 먹습니다. 맛있다. 저는 국밥이나 이런 걸 먹어도 따로 먹는 걸 좋아해요.
아, 뭐 취향이죠, 그게.
안 비비고 뭐든지.
맛있다.
여기 대만에 오면 꼭 해봐야 되는 체험이라 그래서 왔는데 여기 아니구나. 여기가 다 한자로 돼 있으니까 확실히 관광객들이 봤을 때 딱 한 번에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아. 오늘 팬들 만나야 되니까 멋있게 만나야 되니까 한번 세팅 해볼게요. 여기 되게 유명해. TV에도 나왔어. 여기 이제 미용실인데 샴푸 쇼를 해준다고 하네요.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어깨를 좀 풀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샴푸를 이제 한 10분 정도 <laughs> 해주는 것 같은데 10분 동안 샴푸를 어떻게 해준다는 건지 한번 받아볼게요. Good, good. Photo time? Photo time! 2002년 베컴 스타일로. 뭐야. 만두.
蝴蝶结，嗯，리본，
호디제? 아, 리본.
리본。
아. 세 번째 작품 지금. 야, 완전 파티시네, 선생님이. 약간 생크림 케이크 만들듯이. 귀걸이. <laughs> 오케이. 세 번째 작품. 漂亮漂亮. 또 있어? 네 번째 작품 또 있습니다. 아, 진짜네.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와우. 아, 끝났다, 끝났다. 아이고, 아이고. 네 번의 아트를 또 보여주시고. 예. 아이고. 머리가 짧아가지고 이렇게 뭐 피부 관리나 해봤지 두피 관리, 헤어는 이렇게 관리 받아볼 일이 잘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처음 받아봤는데 시원하고 좋네요.
네, 여기를 오려면은 한 이틀 3일 머리를 안 감고 있다가 감으면은 그 개운함이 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오늘 아침에도 머리를 감고 나왔어가지고 아, 안 감고 나올걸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깔끔해졌나요? 谢谢. 개운합니다. 한 번쯤은 또 여기 오면은 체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공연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멤버들이 메이크업을 받는 동안 저는 우리 팬들이 보내주신 이 대만 과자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또 우리 인서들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여기 현지 프로모터에서 해주신 것도 있고 이렇게 스티커 붙여서 또 팬들이 준비해준 것도 있네요. 도리토스 이거 고수 맛은 제가 최근에 선물 받아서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는 안 파는 것 같은데 아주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닥터큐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또 많이 추천하던 그 젤리인데 딸기 젤리 맛인데 별 맛은 없네요. 근데 식감이 엄청 말랑말랑, 먹어본 것 중에 제일 제일 말랑말랑한 것 같아. 두 번째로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초코퍼프? 우리나라 홈런볼처럼 이것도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그냥 비주얼은 똑같습니다. 홈런볼이랑. 홈런볼보다 좀 덜 달고 그리고 조금 더 과자 같아. 좀 더 쿠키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 미묘하게 다르다. 그리고 요건 육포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맛있겠다. 비주얼은 그 김밥에 들어가는 햄 있죠? 딱 그 비주얼인데 근데 육포보다는 햄 비주얼이야. 김밥 햄. 김밥 햄을 절인 것 같은 육포는 아닌 것 같고 햄 같다 그냥 이거는. 근데 이거 안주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무난무난. 그리고 포테이토 칩인데 계란 맛이에요. 감자칩에서 계란 맛이 날 수가 있지? 냄새는 그냥 일반 감자칩이거든요.
음? 진짜 그 계란 흰자 향이 확 나던데? 한국의 감자칩보다 간이 훨씬 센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이게 제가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누가 크래커. 크래커 안에 이거 뭐라 그러지? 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잼도 아니고 약간 마시멜로우도 아니고 마시멜로우 같은 거예요. 근데 잘 팔리는 이유가 있다. 이게 파 맛인가? 파향도 살짝 나고 막 그렇게 달지도 않고 그렇게 짜지도 않는데 이것도 역시 맥주랑 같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좀 팬분이 준비해 주신 건데 고급스러운 패키지 이렇게 쿠키가 들어있더라고요. 이것도 누가 크래커네. 커피 누가 크래커, 초코, 이건 마차, brown sugar, strawberry, 초코 누가 크래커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뽀또처럼 생겨가지고. 추추워터, 살짝 그 향이 있는 탄산수인가 보다. 토닉 워터 같은 느낌? 스파클링 워터인데 그냥 일반 그 탄산수보다는 달달한 게 좀 느껴지고 맛이 좀 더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대만에서 먹을 수 있는 과자들을 여러분들 덕분에 편하게 리뷰를 할 수 있었습니다. 보내주신 친구들 고마워요. 찐 로컬이네. 원래는 이제 공연 마치고 호텔 옆에 있는 이치란을 먹으려고 그랬는데요. 오늘 주말 밤이기도 하고 대기가 2시간 반을 대기해야 된다 그래서 호텔 가는 중간에 내려가지고 완전 그냥 찐 로컬들만 오는 그런 식당이고 당황스러울 정도로 관광객들이 전혀 안 올 것 같은 느낌의 음식들이어서 당장은 로컬들은 어떤 걸 먹는지 한번 체험해 보려고요. 이것이 여행이다.
오, 이게
아니 근데 이거를 다른 테이블마다 다 드시고 계시길래 맛있는데? 조개 비주얼이 독특한데? 바지락처럼 바지락탕 같은 데 한번 드셔보세요. 또 볶음밥이 색깔이 좋습니다. 이거는 닭이죠? 오리가 아니고.
네, 닭이에요.
안에 이렇게
그냥
순대처럼 이렇게 있어. 여기가 완전 좀 대만식인 거죠?
맞아요. 튀긴 거는 개구리래요. 닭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개구리 튀김 한번 먹어볼까요? 많이 먹죠, 근데?
제 주변에는 없어요.
아, 그래요?
드시고 싶으면
드디어 개구리 튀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유튜브를 위해서 개구리 메뉴인데 안 먹어볼 순 없겠죠? 볶음밥도 젓가락으로 이렇게 먹네. 먹을만해, 먹을만해.
里面有那个
아, 맞다. 깨구락지.
이거는 그냥 이거 후추에 그냥 찍어 먹고 이거는 여기에다가 찍어 먹고 그냥 닭고기가
소금에, 소금에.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개구리라고 안 했으면은 뭐 모르지. 개구리 다리. 그 나고야에 가면 테바사키라고 있거든요. 닭날개 튀김. 그거 먹는 것 같아. 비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비주얼이 괜찮잖아요. 개구리 고기 성공. 아유, 잘 먹었습니다. Local people들이 사랑하는 이 찐맛집에 와서 식사도 맛있게 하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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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항상 우리 팬들 덕분에 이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다양한 경험들 하면서 정말 저도 인간적으로서 성장할 수 있고, 제가 혼자 이렇게 돌아다녔으면은 이렇게 못했을 텐데 또 도와주시는 분들 너무 옆에 많이 계시고 하니까 저는 참 복받았구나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